이번 홍다방에서는 에버노트에서 검색이 용이한 노트 제목 작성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자료가 입력을 하죠. 또는 또 필요할 때는 또 찾아 쓰는데, 주로 이제 검색은 이제 찾아 쓸 때 많이 활용하는 방법이고, 우리는 일상적으로 아이디어가 있거나 아니면 자료를 저장할 때 보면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키워드나 태그로 데이터를 입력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항상 그 입력할 때와 출력할 때, 검색할 때의 그와 좀 상이한, 좀 다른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렇다 보니까 검색이 쉽게 되지는 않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럴 때 이제 검색을 동일하게 사용하려고 하면 찾을 때 생각을 입력할 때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노트를 입력하는 규칙을 따로 있어야겠다 싶었고요. 그 입력하는 방법들을 어떤 나만의 방식으로 계속 놓아야 되는데, 이게 복잡한 것이 아니라 이제 단순한 방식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검색하기 쉬운 노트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사람, 내용, 사용, 그림 네 가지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노트 제목으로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 가지 해당하는 모든 것들을 넣는 것이 아니고요. 두 가지 내지 세 가지 정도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 혜민이랑 어떤 내용인지, 예를 들어서 성적표인지, 아니면 어디서 사용했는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제주냐, 아니면 광주냐, 여행에 대한 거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주로 혜민이랑 여행을 갔는데 광주냐, 아니면 혜민이랑 여행을 갔는데 사진이냐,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그림 같은 경우는 그것 중에 대표 이미지를 통해서 쉽게 노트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한 거죠. 일하는 방식들도 마찬가지고 책 쓰는 방법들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어떤 자료들을 수집하는 것들도 마찬가지인데, 아주 유용한 아이콘이 하나 있는 거죠. 그 아이콘이 하나 있는데 이 아이콘을 누가 줬느냐, 어디서 내가 얻었냐, 그거에 대한 부분이요. 예를 들어서 사람 누구한테 얻었고, 내용은 어떤 아이콘에 대한 내용인 거죠. 주로 이거를 프레젠테이션이나 어디에 활용을 하면 많이 좋겠죠. 그런 것들을 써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내가 검색할 때 프레젠테이션 아니면 아이콘, 사람 이름 두 가지를 이제 한두 가지 정도를 검색을 같이 하게 되면 검색에 대한 부분들을 좀 편리하게 찾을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은 이제 검색 키워드에 하나가 아니라 이제 두 가지를 쓰는 거죠. 사람과 어떤 의미에 대한 얘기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스마트폰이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이제 실제 어디다 촬영할 건, 뭐, 사용, 활용에 대한 부분인 거죠. 촬영 장비야. 뭐 그런 이야기들을 쓸 수가 있는 거고요. 뭐 위치. 그 다음에 이거는 내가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뭐 맛있는 커피, 뭐 그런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그 제목들에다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가지 키워드를 검색할 수 있도록 넣어주게 된다면 나중에 찾을 때도 동일한 방식으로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검색에서 불편한 것들을 최대한 줄이기 위한 방법들을 앞서 이야기한 네 가지 방식들로 제목을 작성했을 때 좀 더 편리하게 찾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이런 방식으로 대부분의 자료들을 넣었을 경우 빠르게 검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